안녕하세요, 중고차황정민입니다. 어제 이제 스타렉스 5밴하고 12인승 두 대 경매를 받았는데요. 비가 와서 촬영을 못 해갖고 오늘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영상을 켰습니다. 스타렉스 이 전편에 한 8대 갖고 온 거 3대 빼고 지금 다 판매가 돼 갖고요. 스타렉스 같은 경우는 이제 회전율이 되게 좋아요. 이게 뭐 포토 스타렉스, 뭐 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자가용으로 쓰시는 게 아니라 이제 생계형 차량이라고 해서 감가상각도 적으면서 갖고 오면은 많이 저희 전문용어로 묵힌다? 이런 건 없어요. 금방금방 회전이 돼요. 왜냐면 회전이 된다는 또 이유는 갖고 온 거에서 마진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수리할 건 수리하고 차후 서비스를 해드리니까 이제 화물차 사가신 분들이 많이 찾으세요. 뭐 그랜드스타렉스 이제 5밴, 첫 번째 차량 가는 5밴인데 사이즈는 12인승 이런 건 다 동일하세요. 이렇게 좌석이 앞에 두 분, 뒤에 세 분이 타고 뒤에 이렇게 보시면은 밴 형식으로 해갖고 이제 화물을 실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5밴 이렇게 보시면은 됩니다. 이게 스타렉스 5밴. 그래서 뒤에 차량은 12인승. 12인승인데 요거 간단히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사이즈는 스타렉스 사이즈는 그랜드 스타렉스는 똑같으세요. 저번에도 알려드렸는데 의자 배열은 3333 4개, 3, 4, 12, 12인승이고 요 가운데 의자가 이제 사람이 못한다 그럼 11인승이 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3밴의 경우는 앞에 세 분 타고 뒤에가 이제 칸막이가 돼 있고 뒤에가 이제 화물을 실을 수 있으면 3밴, 그리고 요 앞에 차량처럼 앞에 2명 뒤에 3명 타면 5밴. 옛날 이제 스타렉스 경우는 6밴도 나왔는데 요번엔 다 5밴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제 시트 4열까지 마지막 4열, 3열 이렇게 해서 앞 마지막 이제 2, 3, 4열은 이제 요걸로 해갖고 앞뒤로 다 움직여요. 요거는 이제 12인승입니다. 스타렉스는 이제 보통 이제 3밴, 5밴, 11인승, 12인승, 카니발처럼 위에 뚫린 거 리무진 요렇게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갖고 이제 스타렉스 리무진 문의도 많은데 리무진 신차가가 5천 후반 6천까지 돼요. 잘 모르고 위에 지붕 이렇게 좀 사람 쓸 수 있는 걸로 해서 리무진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금액 보고 깜짝 놀라십니다. 금액 같은 경우랑 디자인 같은 경우 때문에 All New 카니발, 이제 요즘에 나온 더 뉴 카니발로 많이 이제 노선을 변경을 하세요. 이렇게 하고 요거는 외관상 문제가 없어갖고요. 상품화 마치고 이제 저희 딜러 전산에 올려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쪽, 오른쪽 위쪽에 중고차황정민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